안녕하세요. 약사와 함께하는 스마트 건강관리 서비스 굿팜의 윤정화 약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볼 주제는 많이들 궁금하셨던 빈혈에 대한 것인데요. 바로 첫 번째 질문부터 보겠습니다. 심한 빈혈 어떻게 해야 하나요? 란 질문인데요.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 약 이십오 퍼센트가 빈혈로 보고되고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약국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이 설명되지 않는 피로감, 몽롱함, 때로는 어지러움 등을 호소하시면서 내가 빈혈인가요에 대해서 많이들 문의하십니다. 빈혈 진단은요, 의료기관을 방문하셔서 적혈구수, 혈액학적 검사, 헤모글로빈 수치 등을 측정하는 적절한 진단이 이루어진 후에야 빈혈로 진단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빈혈은 그 종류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빈혈이 철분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철결핍성 빈혈로 진단되고 있는데요. 철분은, 어, 헤모글로빈을 구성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헤모글로빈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적혈구의, 어, 핵심 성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우리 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산소를 운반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우신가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몸속에 철분이 부족하면 헤모글로빈이 줄어들고, 그렇다면 우리 몸이 산소가 부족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편한 증상도 나타나는 거고요. 서론이 너무 길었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철결핍성 빈혈에 대해 알아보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한 빈혈, 어느 정도부터인지 검사 수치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모글로빈 수치가 구 이하인 중증도에서부터라고 볼 수 있는데요. 헤모글로빈의 정상 수치는 성인 남자는 십삼, 성인 여성은 십이라고 볼 때 구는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드렸던 굉장히 불편했던 증상들과 심하면 호흡곤란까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정도의 수치는 약물 복용이 원칙이고요. 철분제 중에서도 철분 함량이 높은 약을 상담받고 복용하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빈혈 수치를 알고 약국에 가서 상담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철분제를 선택했다면 가장 중요한 복용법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과 같이 철분제는 공복에, 어, 철분제의 흡수를 높일 수 있는 비타민 씨 또는 오렌지 주스 등의 과일 음료와 함께 할 때 가장 흡수율을 높일 수 있고요. 만약 위장을 자극하는 철분제의 특성을 고려할 때 복용 직후 속이 불편하다거나 입맛이 사라진다거나 속이 울렁거리는 증상이 나타나면 식후 복용도 권장할 수 있습니다.
우유, 계란, 시리얼 등과 복용할 때는 철분제의 흡수가 방해되기 때문에 최소 한 시간의 간격을, 특히 녹차의 경우는 두 시간의 간격을 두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철분제를 얼마나 오랫동안 복용해야 하나요? 에 대한 질문인데요. 앞서 적혈구를 구성하는 단백질로 헤모글로빈을 말씀드렸는데요. 철분제를 규칙적으로 복용했다면 이에서 삼 주 이내에 헤모글로빈의 수치의 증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삼 개월 후에는 불편했던 증상들이 사라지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철분제를 끊어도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증상이 호전되고 난 이후에 철분제를 많이 중지하시는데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저축을 하고 계시죠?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시고요. 철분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은 철분을 골수의 페리틴이라는 형태로 저장을 해두거든요. 이렇게 저장해둔 철분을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분제는 육에서 십이 개월가량을 더 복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만약 철분제를 꾸준히 복용하셨는데도 헤모글로빈의 수치가 증가하지 않는다면 단순 철분이 부족해서 생기는 빈혈이 아닌 위장관 또는 비뇨기계 출혈 등 기타 질환과의 감별이 필요하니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부작용이 없는 약은 세상에 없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세 번째 질문은 바로 빈혈약을 먹기만 하면 변비가 와요란 철분제 부작용에 대한 질문입니다. 변비는 철분제의 대표적인 부작용이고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철분제 복용을 중지하시는데요. 이런 부작용은 철분제 용량이 크면 심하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철분제 함량이 낮은 약으로 변경하거나 다른 성분으로 대체하시면 복용하는 데 어려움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단, 어, 변비 부작용이 적은 약은 그렇지 않은 약물에 비하여 철분 함량이 낮기 때문에 식품을 통하여서 철분을 섭취하려는 노력 또한 기울이셔야 하는데요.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육류를 통한 철분의 섭취가 야채나 채소, 곡류를 통한 철분의 섭취보다 세 배의 흡수율이 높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빈혈에 대한 궁금증과 그에 대한 대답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굿팜티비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